지금 현재 부동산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죠. 그로 인해서 이제 하락의 폭이 큰 지역들도 있고요. 국지적으로 매물의 물량이 쌓여가는 곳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부동산의 가격이 더욱더 많이 떨어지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고 관망 추세를 보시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임성배 TV.
부동산 덴데크. <laughs>
많이 올랐던 부동산의 가격 때문에 이제 내 집 마련을 하지 못하는 건 아닐까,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아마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3년 동안의 큰 폭등 장세에서 너무나 많이 주택가격이 오른 것도 사실이에요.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가격이 조정받기를 원했고 가격이 떨어지기를 원했던 무주택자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로 인해 지금 현재는 가격이 조정을 받고 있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많은 지표들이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부동산 가격이 더욱더 떨어질 거라고 얘기들을 하죠. 그리고 그렇게 예측들을 합니다. 그리고 금리 역시도 많이 올라가게 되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욱더 큰 폭으로 금리를 올릴 거라는 그런 기사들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도 미국과 같은 추세로 금리가 지속적으로 오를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금리 그리고 심리의 불안 상태를 통해 가지고 부동산을 사기보다는 부동산을 조금 더 관망하는 추세로 지켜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2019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동산에 대한 규제가 지금과 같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도 그렇게 많이 없었고요. 그리고 아파트 청약이라든가 경매 그리고 매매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없던 폭등 전의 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은 부동산의 시장이 급변을 하면서 이제 3년 동안의 부동산 폭등 장세를 겪게 되는데요. 그때 당시에 많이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도 많은 영상 매체들 그리고 미스 매체들을 통해 가지고 부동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부동산 유튜버들을 보면서 그리고 기사를 보면서 내 집 마련을 했을 거고요. 그때도 여전히 부동산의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인내하고 기다렸겠죠. 하지만 너무나 많이 오른 지금의 주택가격을 보면서 그때 가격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기억하는 바로는 그때 당시에 메일을 통해 가지고 많이 오르는 부동산 가격을 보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청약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경매를 통해서는 어떤 방법으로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지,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면서 상담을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다 부동산을 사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최근에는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은 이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는 기회를 보고 있다는 거죠. 제가 지금도 메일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 부동산 폭등 전에도 많은 메일을 받았는데 지금 조금 틀린 것이 있습니다. 지금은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고, 그리고 앞으로 규제책들에 대한 완화책들이 나오게 될 것이고, 그리고 많은 세제 감면 혜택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거래 활성화 정책을 통해 가지고 부동산의 거래가 잘 되게끔, 그리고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은 살 수 있게끔, 팔고 싶어 하는 사람은 팔 수 있게끔 하는 시장이 만들어지고 시장 상황 자체에서 자율 경쟁에 의한 매도와 매수 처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지금 현재 매수자들이 살 수 없게끔 규제책들로 인해 가지고 꽁꽁 묶어 놓고 있죠. 그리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도 취득세 중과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많은 세금에 대한 규제책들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거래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거래 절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래 활성화 정책이 앞으로 나오게 될 거고, 그로 인해서 세금이라든가 많은 규제책들, 완화책들이 나오게 될 건데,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누구나 자산의 가치를 늘리려고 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이 조정받는 시점에서는 제가 봤을 때 다주택자 분들이나 또는 투자에 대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투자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 주변만 보더라도 그렇고요. 최근에 제가 만났던 분들을 보더라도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또는 지금의 가지고 있는 자산을 어떻게 더 상위의 자산으로 갈아탈 수 있을지, 또 어떻게 하면은 상위의 자산을 내 것으로 편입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을 저한테 많이 물어봤습니다. 제가 느끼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정말 많은 기회가 왔을 때 무주택자분들이 빠르게 내 집 마련을 하고 1주택자가 됐고, 그리고 자산을 늘려갈 수 있는 이 길로 들어서야 되는데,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받으면 많은 사람들이 극심한 공포에 이제 떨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무한정 관망을 하거나 이렇게 부동산에 대한 하락세, 그리고 추세가 전환이 되는 시점이 오게 된다면 투자를 하신 분들이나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자산을 늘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은, 이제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 그리고 투자에 대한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대다수가 꽤 오랜 시간을 기다리려고 합니다. 무언가 준비하지 않고 막연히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지기를, 자산의 가격이 떨어지기를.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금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하면 지금 화두가 되고 있죠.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변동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제가 늘 얘기하는 것은 그거예요. 금리를 통해 가지고 부동산을 안정화시킬 수 있으면은 금방 안정화시킬 수 있었겠죠. 왜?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면은 부동산의 가격을 조정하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부동산의 가격이 내리면은 부동산의 가격을 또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금리를 내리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단편하게 부동산 시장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직도 금리 하나를 보면서 금리가 많이 오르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떨어진다고, 그리고 금리가 낮춰지고 정체되면서 이제 금리가 하락 추세로 만약에 전환이 되게 된다면 그때 가서 부동산 투자를 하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정말 부동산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분들, 그리고 부동산을 통해서 돈을 벌어오신 분들이라면 이 금리 자체가 하나의 변수가 될 수는 있지만 이 부동산 시장 전체를 아우르는 부동산 가격을 맹신적으로 확립시킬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금리가 오르니까 무리한 대출을 해가지고 부동산을 사는 것은 맞지 않겠죠. 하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한테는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금리가 오르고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지니까 나는 금리가 낮춰지면은 부동산을 살 거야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생각은 별로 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은 그런 시점에 오게 됐을 때는 경쟁이 치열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경쟁을 피하기 위해서는 다소 금리가 높더라도, 그리고 예를 들면은 부동산 가격이 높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개발 가치가 있고, 그리고 부동산의 가치가 높고 입지가 좋은 곳에 부동산들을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도 있는 겁니다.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남들하고 다르게. 뉴스를 보고 부자가 될 수 있었으면 다 부자가 됐을 겁니다. 금리를 통해 가지고 내가 부동산을 시장을 예측할 수 있다면 다 부자가 됐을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을 보면서 영원한 하락 추세, 그리고 그런 댓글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부동산이 하락하면은 바닥을 찍으면 내가 내 집 마련할 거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절대 내 집 마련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닥적인 하락을 알 수도 없고요. 그런 하락 시점이 온다 하더라도 행동을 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가장 위험한 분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분들이 가장 위험한 분들이에요. 지금까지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이 추세 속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무주택자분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종잣돈을 모으지 않은 분들, 그리고 아무것도 내가 무엇을 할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나 계획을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이 굉장히 위험한 거고요. 내가 다소 무리를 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했다면 물론 가격이 떨어져서 불안할 수는 있어요. 더 싸게 샀으면 좋았겠죠. 하지만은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대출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했다면 그 부동산의 가격은 다시 회복을 합니다. 그 시점이 언젠지 누구도 알 수는 없지만은 중요한 것은 그렇게 부동산을 내가 샀다 하더라도 그런 부동산의 경험을 내가 일단 얻었고요. 그 경험을 통해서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갔다면 그거에 따른 공부를 하게 될 거고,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내가 잘못 선택하고 판단한 거에 의해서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하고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많이 올랐던 가격에 산 사람들 중에 조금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바로 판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부동산을 비관적으로 생각할 거고요. 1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난다 하더라도 부동산의 가격을 내가 고점에 샀다는 그런 생각에 자아도취 빠져있기 때문에 가격을 이제 봤을 때 이 가격이 내가 항상 높은 가격이라고 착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떨어진 가격, 밑에 가격, 하향되는 가격, 하락되는 가격, 대폭락의 가격만을 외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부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부동산을 고점에 샀다 하더라도 이거를 잘 감내하고 내가 부동산의 경험을 통해 가지고 승화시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내가 고점에 샀다고 부동산의 가격이 조정을 조금 받는다고 해가지고 주식처럼 바로 파는 사람들, 손절하는 사람들, 물론 이런 얘기를 하면 그런 말씀들을 할 거예요. 손절하고 더 떨어지면 사면 이익을 생기는 거 아니겠느냐. 근데 손절하고 난 다음에 더 떨어지는 부동산 가격에 내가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 내가 고점에 한번 물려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장 현명한 방법은 뭐냐면, 내가 기회가 되고 여건이 됐을 때 내 집 마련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한다는 거예요. 저는 부동산 저점에 사라, 올라갔을 때 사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부동산을 살 수 있는, 내가 부동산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내 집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를 일단 생각해보고, 내 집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으면 이제 그 시기를 선택했을 때 부동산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를 떠나서 하락의 바닥 시점, 무릎 시점에서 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상황에서 최적의 부동산이 어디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대출의 규제가 묶여 있다면 이 대출의 규제가 좀 원활하게 풀어지면서 내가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내가 주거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 그리고 입지적으로 가치가 있는 곳, 개발 여건들이 있는 곳, 계획들이 있는 곳을 선택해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고, 시간을 지나게 된다면 부동산은 시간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게 되면 그런 개발들이 하나 두 개씩 이루어지게 되고, 그 개발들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인구 감소에 대한 얘기, 그리고 일본에 대한 얘기, 그리고 부동산 하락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이런 얘기들을 제가 20년 넘게 들어왔는데 정작 중요한 것은 인구가 감소해가지고 주택가격이 떨어진다. 그거 맞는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인구가 아무리 감소하다 하더라도 핵심 지역의 아파트의 가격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입지가 좋은 곳에 부동산을 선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가는 상승장에서는 입지가 좋은 곳의 부동산을 선점할 수가 없습니다. 매물 자체도 없고요. 그런 매물들을 내 것으로 만들기에는 너무나 치열한 경쟁을 이제 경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데, 지금과 같이 만약에 부동산 조정 장세, 그리고 하락 장세, 그리고 침체기로 접어들게 된다면 입지가 좋은 곳의 부동산들도 나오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만약에 내가 그 부동산을 원하고 대출의 규제가 완화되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그런 부동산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제가 2019년도에 유튜브를 운영했을 때와 지금 2022년도에 제가 얘기하는 중심적인 그런 부분들은 변화된 게 하나도 없어요. 오른다고 해가지고 제가 얘기하고, 내린다고 해가지고 얘기하고, 저희 생각이 변하거나 제가 20년 동안 부동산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철학 같은 것들이 변동된 건 없어요. 하지만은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이 부동산 상승기와 하락기에 따라 가지고 받아들이는 게 너무나 틀리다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고요. 상승장에서는 제가 얘기하는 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마치 제가 영웅이라도 된 것처럼 모두 하는 얘기가 맞다, 맞다, 좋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부담이 많이 됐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런데 지금 하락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악플을 달기 시작하더라고요. 악플 같은 경우에는 전혀 저는 신경을 쓰지 않고요. 이제 악플의 기능들, 제한 설정 기능들이 있어가지고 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자동으로 차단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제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지금 현재 악플을 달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만 말씀을 드리면, 사람은 사람한테서 향기가 납니다. 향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향기는 뭐냐면은 한 번 만났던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이 얘기하는 말투, 행동, 눈빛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 사람이 정말 진실한 사람인지, 그 사람과 다음에 만나서 내가 커피 한 잔을 더 하고 싶은 사람인지, 소주 한 잔을 더 나누고 싶은 사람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한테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인격의 향기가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이 인격의 향기는 내가 쓰는 말, 글, 행동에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쓰는 글, 그 글에도 여러분들의 인격이 묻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악플을 달지 마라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인격은 여러분들이 그냥 만들어 가면 됩니다. 그런 악플들을 보고 그리고 밑도 끝도 없는 그런 내용들을 봤을 때 제가 느끼는 것은 너무나 안타깝죠. 이 귀한 시간에 쓸데없는 시간을 할애를 하고, 그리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향기를 내는 사람과 같이 살고 있는 사람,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지 그냥 한눈에 뻔히 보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여러분들은 어떤 향기를 나타내는 사람인지, 내고 있는 사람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무언가를 이롭고 무언가 도움을 주기 위한 사람인지, 아니면 단순히 현재의 상황들을 보면서 힘들고 어렵고 자기가 갖지 못한 능력, 그리고 남들을 시샘하면서 그냥 막연히 아무런 의미 없는 시간들을 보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